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돈이 가장 많은 사람이 아니라 능력이 가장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건강한 삶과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온전히 펼칠 수 있고 자신이 가진 본연의 정체성을 살아내며 아낌없이 만족하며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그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온전히 펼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살아가고 싶어도 스스로 억눌리고 자유롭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만족스럽고 온전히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많은 장애와 세력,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열등감이 있다. 그리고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장애물과 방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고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이천 년 전 하나님의 아들처럼 이 땅을 걸으셨던 나사렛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의 사랑 안에서 자유롭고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입니다. 이것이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은혜의 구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말씀을 통해 이러한 그의 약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사랑의 부르심과 초대입니다. 그럼 이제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면서 이 소중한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를 바랍니다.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이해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믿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온전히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그 약속을 실제 삶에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가장, 이것이 진정으로 복된 삶이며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고 우리가 생각하거나 구하는 것 그 이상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아시고 우리 안에 있는 어려움과 장애물도 모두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 본래 어떤지 분명히 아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을까요? 이건 우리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습니다. 그분의 구원은 완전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그분 자신을 준비하셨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분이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이 생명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생명을 계속해서 살아낼 수 있을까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 생명을 확신할 수 있, 이 생명을 어떻게 살아내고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선생님, 바로 그분 자신이십니다. 아바 아버지, 성부, 성자, 성령, 이 하나님의 나라의 공간, 이 관계는 아바 아버지의 갈망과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그분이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은 과거의 죄에 지배당했습니다. 이 삶은 세상의 영향도 받았습니다. 자주 혼란스럽고 어떻게 확신해야 할지 모르고 어떻게 그분을 집중하고 따르는지도 몰랐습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영이자 아들의 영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감동과 계시를 계속해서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다만 내가 그분을 초대하거나 의지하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열정대로, 자기 지혜와 슬기로 살아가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제가 정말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위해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저는 반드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참된 생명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참된 생명입니다. 성령님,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다시 한번 저를 이끌어 주세요. 이 생명을 더 깊이 깨닫고 확신하게 해주세요. 제가 마주하는 이런 도전과 환경 속에서, 이 시험과 유혹 가운데서 이 생명을 주님, 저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라고 성령님께서는 늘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런 간절한 기도를 항상 기다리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겸손하게 갈망하고 구할 때면 성령께서 즉시 우리 안에 임하십니다. 그분의 마음에 힘이 생겨서 강해집니다. 즉 내면의 사람이 강하게 되어 아멘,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갑자기 내면에 힘과 동기가 생기고 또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지혜와 생각, 지식을 뛰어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쉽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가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 속에 머물러 있으니 여러분은 아무에게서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즉 그분만으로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이 땅에는 아들의 영, 즉 그리스도의 영을 능가할 수 있는 진정한 스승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귀하신 보혜사, 곧 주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항상 이 가르침 안에 머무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계속해서 모든 일에 있어서 가르치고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주 이 일은 괜찮다고 하고 저 일은 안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까다롭게 구분하지 않으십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에게 부탁을 하면 이 일을 도와달라고 하거나 혹은 저 일을 부탁할 때, 하지만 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일은 괜찮지만 저 일이나 그 일은 어렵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능력이 부족합니다. 제가 아는 것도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운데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은 모든 일, 모든 상황에서 아주 분명하게 우리를 가르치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에게 힘과 열정을 주십니다. 그분은 단순히 가르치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가 능력이시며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과 말씀으로 이끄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지혜와 열정을 주셔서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기름 부음의 가르침을 따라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이러한 가르침대로 늘 주님 안에 머무르십시오. 어디가 바로 그곳인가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입니다. 천국이 왜 천국인가요? 기쁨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평안, 승리, 안전, 만족, 그리고 참된 사랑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받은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분명하고 직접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먼저 이 말씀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잘 음미하고 확실히 확인하며 그분의 영광스러운 부름과 초대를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있을 때 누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합니까? 너 많이 피곤하지? 스트레스도 많고 힘들지? 괜찮아. 내게로 와. 내 안에 머물러 있어. 내가 네 짐을 대신 지고 너에게 쉼을 줄게. 네게 힘과 용기를 줄게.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 여러분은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내게로 와. 내 안에 머물러 있어.
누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하실 건가요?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말도 안 돼. 그가 누구이십니까? 그는 자신의 전능한 명령과 말씀으로 하늘과 땅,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모든 악함을 이기셨습니다. 세상과 어둠을 모두 이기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온전히 따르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의 거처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이 하나님의 아들은 나사렛 예수로 오셨습니다. 이 땅에서 실제로 걸으셨고 우리와 같이 육신을 입고 피곤함을 겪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은 고난과 수고가 있는 육신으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쁨이 넘치셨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가득하셨습니다. 그분 안에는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바로 안식이십니다. 그분은 참된 만족과 참된 기쁨이십니다. 그분 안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진정한 자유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삶에서는 볼 수 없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생명입니다. 오직 그분만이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병들고 죄가 있으며 죽음을 맞아. 하지만 이분은 그렇게 영광스러우십니다. 이 주님의 생명은 그렇게 안전하고 만족하며 평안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집을 예비하셨고 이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우리의 거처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는 내 사랑 안에 항상 머물러라. 그분께서 이렇게 요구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를 사랑한다는 것이 어느 정도인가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한다고 하신 만큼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만족하시, 정말 만족하시고 정말 안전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아바, 아버지, 천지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사-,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며 내가 기뻐하는 자다. 주 예수님께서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을 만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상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를 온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주 안전하고 만족감을 느끼셨습니다. 그도 항상 아버지 안에 거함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한다. 이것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분의 이런 사랑, 이 정도의 사랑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분의 생명, 그리고 이 관계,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오는 사랑의 생명입니다. 내 사랑 안에 항상 머물라. 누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해준 적 있나요? 이것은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초대하시는 겁니다. 먼저 조건이 뭔지 고민하지 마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당신을 초대한다면 무슨 요구가 있을까 생각합니다. 먼저 준비해야 할 게 있나? 내가 뭘 해야 하나? 우리가 자격이 있을까? 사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우리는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준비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직접 자신의 생명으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가지는 어디에 있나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하셔서 내가 확신하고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우리는 어디에 머물러야 할까요? 주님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온전히 주셨습니다. 충분히 믿고 확인하고 이런 초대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항상 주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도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여기 새 집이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놀러 오라고 초대합니다. 좋다고 대답하고 그래서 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떠나지 않습니다. 그 한 주는 어떻게든 와, 괜찮아요 라고 말합니다. 일주일, 이주일 동안은 어쨌든 즐겁게 보냅니다. 여기 정말 좋아요. 여기 있으니까 계속 여기 있고 싶어요. 아, 정말 좋네요. 집에 아무 문제 없으세요? 라고 질문합니다. 직장 안 가세요? 스트레스 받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하하하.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충분해. 돌아가 바라며 내 안에 머무는 시간을 제한하겠다고 하시면 그럼 우리는 큰일 납니다. 하하하. 그분은 무한하시고 시간에 제한이 없으십니다. 영원히 그분의 생명과 그분의 사랑을 영원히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항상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가장 큰 축복과 가장 큰 은혜 그리고 승리하는 비결을 반드시 이해하고 분명히 알고 확신하며 누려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의 사랑 안에 항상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장 근본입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그 자체로는 죽은 것입니다. 가끔 와서 인사만 하는 것은 이것이 바로 세상 종교의 모습입니다. 주일에만, 심지어 주일만의 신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주일에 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며 지난 한 주 동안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버리지도 잊지도 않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예배드립니다. 그러나 그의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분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 요한을 보면 그가 가장 많이 쓴 단어가 영어로 abide, 즉 거하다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분명히 알고 확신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됩니다. 세상의 영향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가져야 하는 승리하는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abide는 그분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포도나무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의 포도나무의 생명, 즉 주님의 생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그분의 생명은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받아들인다면 그분 안에 머무는 것이고 주님의 생명이 당신 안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내 삶이 열정적이고 경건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억지스럽고 얼마나 부자연스러우며 얼마나 피곤한 모습을 보이는지요. 하지만 주님의 생명은 참으로 자연스럽습니다. 얼마나 실제적이고 진실한지요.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도 그랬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사람들이 주님을 정말 힘들고 지쳐 보인다고 생각했지만, 하지만 주님은 참된 안식과 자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이 그분 안에 있으므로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을 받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도 동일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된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이렇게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누린다면 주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고 그분이 나타나실 때 우리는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설 수 있습니다. 그분이 오실 때 그분 앞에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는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거하다입니다. 둘째는 주님이 나타나시는 것이고, 셋째는 부끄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그분 안에 거한다면, 진정으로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그분의 생명으로 살아간다면 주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그분이 다시 오실 때, 혹은 우리의 육신이 이 땅에서 삶을 마칠 때 우리는 주님과 직접 얼굴을 마주할 것이며, 이럴 때 우리는 두려움 없이 담대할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기쁜지요. 주님, 너무 좋아요. 저는 늘 갈망해왔으니까요. 그분을 만나기를 계속 소망해왔으니까요. 그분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에는 그가 나타나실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나타나심은 그분의 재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심도 의미합니다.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조금 있으면 세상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너희도 살아있게 될 것이다. 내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이다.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영생의 생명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영생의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그가 살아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볼 수 없다. 하지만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 가운데 살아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때가 되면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아버지 안에 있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가 직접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거하시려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안에 거해야 한다. 나도 너희 안에 거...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드러낼 것이다. 그에게 나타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런 참된 생명은 내 삶에서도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분의 겸손과 순종이, 그분의 사랑이 내 삶에 드러나고 늘 드러나며 우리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들에게서 주님의 생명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내 육신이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날 때, 그분의 나타나심을 내가 직접 대면하게 될 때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담대하고 두려움 없이 당당할지요. 그분이 오실 때 그 앞에서 결코 부끄럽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진심으로 그분을 사랑하며 성령의 인도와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을 직접 만나고 싶어함으로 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그분을 닮아 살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분의 생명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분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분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분을 빨리 만나고 싶다는 기대가 있을까요? 오히려 그분이 오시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분의 구원은 그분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의 삶으로 살아갈 때 그것은 상과 영광입니다. 하지만 그분을 따르지 않으면, 그분의 생명대로 살지 않으면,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에게는 두려움과 부끄러움이 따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서 만약 주님처럼 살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것처럼 진정으로 순종하지 않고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면, 그분의 생명을 진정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그분과 계속 교제하지 않는다면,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그분을 만날 때 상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또한 부끄러움이 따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과 구원은, 이 관계의 확신은 단순한 일시적 감정의 열기나 열정이 아닙니다. 이 관계는, 이 생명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환경에서, 모든 관계 속에서 진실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무엇에 순종해야 할까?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에 순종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살아내면 그분의 생명에 순종하며 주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생명에 순종하는 것, 그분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는지 저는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아멘이 있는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야 합니다. 땅에 진실하게 매일매일 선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온 삶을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을 따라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순종의 삶입니다. 우리는 왜 그분의 삶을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왜 그분의 삶에 순종해야 할까요? 왜 그분께 순종해야 할까요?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다해 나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골고다 언덕에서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무엇? 그리스도인은 거듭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진짜 동기와 이유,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누군가 나를 위해 죽었고 누군가 나를 사랑해 주었습니다. 누군가 이 죽을 생명을 위해서 그가 나를 위해 죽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특별한 인생 경험이 있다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 당신이 물놀이를 하러 갔을 때 무심코 깊은 곳까지 헤엄쳐 들어갔습니다. 갑자기 쥐가 나고 갑자기 수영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거의 익사할 뻔했을 때 당신의 친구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당신을 구했습니다. 당신을 물가로 밀어올린 뒤 그 친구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가 당신을 구한 뒤에 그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당신은 어떻게 삶을 살아갈까요? 당신은 평생 그의 사랑에 빚진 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 참 어리석고 순진해. 어떻게 친구는 구하고 자기는 죽었나 라고요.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매일 살아갑니다. 왜 살아갈까요? 그가 나를 위해 희생했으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그의 희생 덕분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되지요. 우리 각 그리스도인은 이런 존재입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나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더 이상 죄인의 신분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분의 사랑과 희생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나는 그분께 순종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내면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우리 삶을 되돌아봅시다. 그분이 어떻게 자비를 베푸셨는지, 어떻게 은혜를 주셨는지, 그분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분이 어떻게 나를 지켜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지. 그러니 내가 어찌 그분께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 그분은 계속해서 나를 일깨우시고 가르치십니다. 끊임없이 내 마음을 감동시키며 가르치십니다. 그러니 나는 억지로 버티면 안 되고, 또 내 주변을 보면 많은 형제자매들이 그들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 기도해 줍니다. 나의 가족과 형제자매들, 그들이 얼마나 간절히 바라는지, 그들이 나를 위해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는지, 내가 그분께 온전히 순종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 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나를 격려해 줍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힘내라고 응원합니다. 이러한 많은 가족들과 믿음의 지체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치 구름처럼 우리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내가 운동장에서 달리는 선수와 같을 때 수많은 증인들이 구름처럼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 진정한 사랑과 순종은 이것은 한 사람의 삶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이천 년의 역사를 이어오면서 주님이 곧 오실 이때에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과 진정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천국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이 우리 삶에서 반드시 나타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를 위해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주변의 복음을 필요로 하는 많은 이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 여기지만 하지만 진정한 천국 복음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따라야 할지 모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 우리가 일어나야 합니다. 진정한 천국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복음과 재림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곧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순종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령은 그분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며 끊임없이 우리에게 계시, 끊임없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수하게 그분께 아멘으로 반응합니다. 순수한 믿음으로 성령을 의지합니다. 진심으로 원한다면 자신을 계속해서 그분께 드리십시오.
그분이 당신 안에 계시며 그분이 직접 살아 역사하십니다. 진정한 순종의 삶은 그분의 순종입니다. 그분의 겸손과 사랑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여러분이 그분이 의로우신 분임을 안다면 의롭게 행하는 모든 사람은 그분께로부터 난 사람입니다. 의롭게 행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분은 죄를 미워하시고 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을 동료들보다 더 기뻐하시며 기름 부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생명은 바로 이런 생명입니다. 그분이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분이 미워하시는 것을 우리도. 그러므로 의롭게 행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분이 의로우신 분임을 안다면 그분 자체가 의로우십니다. 그러나 내 육신을 보십시오. 내 자신의 생명으로 의롭게 행해야 한다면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내 안, 내 자아의 생명에서 이 죄인의 생명이 의를 행한다는 것 그 자체가 내 생명에 있어서는 이것은 낯선 것입니다. 다른 영역입니다. 하지만 내가 과거에 가졌던 죄인의 생명은 이미 끝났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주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 의로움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생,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은 곧 의를 행하는 것이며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그분의 생명은 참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참된 존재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포도나무와 가지는 같은 생명을 나눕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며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진심으로 순종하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진리를 따르는 생명이 없다면 그것은 자신을 속이거나 남을 속이는 일이 아닐까요? 우리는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또한 남을 속여서도 안 됩니다. 의롭게 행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날 때 반드시 무엇을 가지고 태어나야 할까요? 아버지의 본성과 그 생명의 특징을 가지고 태어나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분의 본성은 의로우며 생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을 함께 살펴봅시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니 육신을 따라 하나님을 본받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생명을 분명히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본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방인에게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하면 그 사람은 이상한 사람으로 여겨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순종하는 자녀로서 여러분은 전에 모르고 좇았던 욕망을 따라 살지 말고 여러분을 불러주신 그 거룩하신 분을 따라 모든 행실을 거룩하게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은 이제 순종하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순종하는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아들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직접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인으로 살던 때에는 예전에 무지하고 어리석던 시절에 욕망을 따라 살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고 순종이 무엇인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순종하는 자녀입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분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죄인의 본성으로는 이렇게 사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며 큰 부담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이 가능한가요? 우리는 이 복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입니다. 그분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공부할수록 부담이 더 커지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산상수훈을 공부할 때 여러분은 완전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처럼 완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심지어 너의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기쁨을 얻으려면 아버지처럼 완전해야 합니다. 심지어 당신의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의 육신의 생명을 보면 이번에 공부하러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공부하지 않는 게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지로 하거나 위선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알겠어요. 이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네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매우 부자연스럽습니다. 진실하지 않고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분명히 이해하지 못하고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확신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엄청난 부담과 압박이 됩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을 살펴봅시다. 여러분은 자기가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모른다면 여러분은 실격자입니다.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믿음이 있는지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면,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생명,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은 포도나무이시고 나는 그분의 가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완전히 이해하고 있나요? 이 복음을 확실히 붙잡고 있나요? 그리고 진심으로 아멘이라고 고백했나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나요? 마음 깊이 담대하게 그분께 나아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있나요? 나는 이렇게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런 사랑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거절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마음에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계심을 확신하세요. 여러분은 그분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구절을 보면 우리는 약하더라도 여러분이 강하면 그것으로 우리는 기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면 끝으로 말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환경 속에서도 기뻐해야 합니다. 완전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 격려하십시오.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그리하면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온전함을 누가 책임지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분의 생명이 성령을 통해 내 삶에서 실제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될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그분이 보증하심으로 우리는 단순하게 진심으로 아멘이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 포도나무의 가지는 그분이 대단해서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포도나무로부터 끊임없이 받으며 아멘합니다. 그분의 연약하고 가느다란 작은 부분에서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 있을 때 포도나무의 풍성한 생명이 드러납니다. 풍성한 열매가 맺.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진정한 순종을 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온전한 겸손도 없습니다. 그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이시며 그분 안에 그분 안에 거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분의 생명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순종하고 사랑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고 살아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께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감동과 계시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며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이라고 고백, 믿음으로 아멘하며 다시 받아들이고 내 삶에 적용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와 영광이 드러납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아들의 세상을 이기고 참된 순종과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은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할 구원의 증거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